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월요일 예, 오후 시간을 기해서 어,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어, 썸네일에서 보신 바와 마찬가지로 이 아랍에미리트 왜 자주 가는가? 예, 아랍에미리트 왜 자주 가는가? 부제는 아랍에미리트가 돈 세탁하는 나라입니다. 어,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 돈 세탁하는 나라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랍에미리트 왜 자주 가는가? 예, 부제는 돈 세탁하는 나라. 에, 스위스라고 하는 나라는 음, 개인정보 보호 정책이 굉장히 강합니다. 에, 개인정보 보호 정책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에, 각 나라에 각국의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어, 비자금을 맡겨놓기 위해서는 스위스, 어, 스위스 은행에 계좌를 터가지고 거기에 그 비자금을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까지 <clears throat> 스위스 은행에 이렇게 많이 어, 보관을 했던 것입니다. 에, 그런데 지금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자료를 찾아보니까 어, 지금은 그 미국의 씨아이에이, 에프비아이가 어, 다각도로 어, 첩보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스위스 은행에 요즘은 이제 많이 이, 하질 않고 그 페이퍼 컴퍼니 쪽으로 어, 그 이쪽으로 이제 많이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스위스는 개인, 음, 개인정보 보호 정책이 강해서 쉽게 말하면은, 어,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죠. 어, 예. 누가 계좌를 만들어서 돈을 맡겨놓으면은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본인 외에는 찾지를 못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이제까지 각국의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스위스 은행을 이제 이용을 했는데, 어, 여러분 저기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스위스는 이 독일하고 그 이 프랑스 그 가운데 있는 나라죠. 어, 여러분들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룩셈부르크, 모나코, 어, 이렇게 그 가운데 있는 나라입니다.
어, 오늘 침제 자료에 보면은 스위스 은행 계좌 개설하는 방법 해가지고, 어, 어느 분이 잘 정리를 해서 이제 올려놓았는데, 어, 제가 여러분들 좀 보시라고, 어, 한 이 칠 초 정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스위스는 훌륭한 금융 시스템과 철저한 개인보호 정책으로 유명하다. 실제로 스위스에서는 은행 직원이 고객의 개인정보를 유출하면 형사처벌을 받는다. 그러니까 형사처벌을 받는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그 정보를 유출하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근데 밑으로 쭉 내려서 보면은, 아, 이제 그 미국의 씨아이에이 그리고 에프비아이가 여기에 이제 그 관계를 많이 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저축을 하고 있지만은 지금은 별로 저축을 하지 않고, 어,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그 스위스 은행에서 이렇게 이제 많이 했는데 그 비자금들 돈들을 어디로 가는가 하면은 페이퍼 컴퍼니, 여러분들 paper company, paper는 종이죠. 이제 컴퍼니는 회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회사가 있질 않고 종이로만, 등기상으로만 이제 그 있는 그 회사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천구백구십이 년에 대우증권에서 어, 버진 아일랜드에 에, 이렇게 이제 만들었고, 어, 케이만 군도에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장기 신용은행이, 어, 이렇게 이제 맡겨서 맡기고, 그, 아, 이제 만들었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더 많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 버진 아일랜드, 케이맨 군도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거를 잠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처음에 먼저 했던 거 버진 아일랜드는 말이죠. 버진 아일랜드는 어디 쪽에 있는가 하면은 도미니카 공화국, 그러니까 미국 밑에, 미국 밑에 이제 있는 쿠바 옆에 말이죠. 아이티도, 아이티 나라도 있고 도미니카 공화국 있지 않습니까? 그 옆에 푸에르, 푸, 어, 푸에르토리코 그 옆에 이제 있습니다. 옆에 있는데 이제 자세히 보면은, 어, 미국령 버진 아일랜드가 있고 영국령, 어, 버진 아일랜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서 그 비자금이나 이런 돈들을 거기다가 묻혀 넣는다고 그럽니다. 많은 분들이 말이죠. 에, 그 다음에 그 아까 이제 케이만, 그 케이만 군도라고 하는 것은 과테말라, 온두라스, 니카라과, 쿠바, 쿠바하고 이 이제 니카라과 그 중간에 이제 있는 곳인데요. 어떻게 생겼는가 하면 이렇게 해서 생겼습니다. 케이맨 제도, 케이맨 군도라고 하는 이 나라에도 페이퍼 컴퍼니를 많이 만들어 가지고 돈 있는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영향을, 어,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어떤 문제인가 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아랍에미리트라고 하는 나라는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 돈을 세탁해 주는 나라입니다. 돈을 세탁하는 나라. 그러니까 북한 해커들이, 어, 돈을 빼오면은 아랍에미리트를, 에미리트 은행을 통해서 돈 세탁을 해가지고, 어, 본국으로 이렇게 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전 그, 어, 세계적으로 합법적인지 아니면은 비합법적인지 정확한 것은 제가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대체적으로 자료들을 전부 이렇게 찾아보면은 아랍에미리트는, 어, 돈 세탁하는 것을, 어, 이렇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는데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 이집트, 사우디, 이 아랍에미리트를, 어, 지금 현재 좌불 폭세의 리더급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지금 갔습니다. 예, 두 번째 문화무게 종석이 정숙이 왜 자주 가는가? 돈 세탁하는 나라를 왜 자주 가는가? 이게 이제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 시청자분에게 여쭤보는 겁니다. 왜 돈 세탁하는 나라를 이렇게 자주 가는가? 지난 그 오 년 안에 아마 그 서너 번을 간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은, 숫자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서너 번 이상을 지금 현재 이 나라를 간 것입니다. 현재. 예. 그러니까 아랍에미리트 돈 세탁하는 나라를 왜 갔는가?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 갔는가? 뭐 돈 세탁할 것을 의뢰할 것이 있어서 간 건가? 아니면은 다른 일정으로 갔는가? 이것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말이죠. 예, 그 사람들이 얘기를 하기 전까지는. 그리고 이제 서민들의 애환이 묻어 있는 곳 전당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서민들의, 우리 그 서민들이 돈을 이제 필요로 하면은 금반지를 갖다가 전당포에다 맡기고 얼마 동안 이자 쳐가지고 몇 개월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우리 서민들이 돈을 융통하기 위해서 가는 곳은 전당포입니다. 전당포. 그런데 좌불복세의 리더급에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돈을 세탁해주는 나라 아랍에미리트를 수없이 들랑거린다 그 말이죠. 무슨 목적이 있을까요? 무슨 뜻으로 갈까요? 여러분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나름대로 생각을 하셔서, 어, 이 댓글로 의견을 주시면은 제가 또 참고해서 다음 방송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쿠웨이트입니다. 아, 저, 저, 쿠웨이트 밑에 카타르. 이번 저 여름에, 이천이십이 년 여름에, 예, 카타르, 어, 저기, 뭐죠, 그, 월드컵이 있죠. 월드컵. 카타르 축구 월드컵이 있습니다. 이번 이제 칠, 팔월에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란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 밑에 이제 아랍에미리트가 있습니다. 이 아랍에미리트를 왜 그렇게 자주 가는지. 아랍에미리트는, 에미리트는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 돈을 세탁해주는 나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근데 여기를 왜 이렇게 수없이, 예, 자주 갈 것인가? 이게 이제 전당포에 우리들이 가서 돈을 융통할 때, 뭐 금반지 또는 저 뭐 보석, 무슨 시계, 또 악기 같은 것도 제가 오늘 저 차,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요즘에는 휴대폰도 전당포에 맡겨서, 맡겨가지고 돈을 이렇게 융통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휴대폰 전당포도, 어, 있다고 그럽니다. 지금 현재 말이죠. 이 전당포는 우리 서민들의 애환이 서린 거. 우리 서민들이 돈을 융통할 적에, 융통할 적에 전당포에 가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금반지나 휴대폰이나 시계나 이런 거를 맡기고, 어, 필요한 돈을 융통해서 이자를 내고 몇 달 동안 쓰게 된 겁니다. 오늘 오후에, 오후 점심을 먹고 있는데 바로 그 성창경, 어, 성창경 전 그, 어, 케이비에스 이 아나운서, 삼노조 위원장이었죠. 이분이 방송을 했는데 방송을 들어보니까, 어, 여러분 지금 보시는 대로 정상회담이 취소됐답니다. 이게 그 아랍에미리트가 일방적 통보를 해서 통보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이렇게 조율이 안 된 건지 어쩐 건지는, 아, 이게 지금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외교 참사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국가의 수치입니다. 이 국가의 수치입니다. 국가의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국가가 얼마나 저렇게 신뢰를 받지를 못했으면은 일방적으로 통보를 받습니까? 이거는 정말로 대한민국 국민의 부끄러운 모습인 것입니다. 다음 정권에서는 이런 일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태극 에프엠은 오늘, 어, 왜 자주 가는가? 아랍에미리트. 아랍에미리트는, 아랍에미리트는 이 부정한 돈을 세탁해주는, 세탁해주는 나라인 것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부정한 돈을 세탁해주는 나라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북한 해커들이 다른 그 다른 사람 뭐야 계좌를 털어가지고 돈이 나오면은 아랍에미리트를 통해서 그걸 세탁을 해가지고 본국으로 가는 아랍에미리트 왜 자주 가는가? 돈 세탁해주는 나라 아랍에미리트 왜 자주 가는가? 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좌불 폭세 리더급에 있는 분들이 돈 세탁, 세탁하러 갔다는 얘기가 아니라 돈 세탁해주는 나라에 왜 그렇게 자주 가는가, 이런 의문을 표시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시고 어, 의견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참고하겠습니다. 예, 공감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이웃분들에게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에 보내드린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예, 감사합니다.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